네, 여기는 발왕산 정상입니다. 평창 발왕산 정상. 저기 뭐 모나파크라고 있네. 모나파크. 발왕산 모나파크. 그래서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여기 발왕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laughs> 구경하겠습니다. 너무 높아. 저기 이제 무서워서 못 가고, 뭐 이따 가보든지 하여간 여기 슬로프 이제 맨 정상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스키를 실제로 못하니까 이렇게 구경이라도 한번 하는 걸로. 자, 여기 이제 최상급 코스 같아요. 자, 어이구, 볼만하긴 하네. 개운한, 시원하고. 저 아래 이제 멋있는 주목나무도 있는데 좀 걸어서 갈 수 없을 것 같고.
저기 저 풍력발전소 있는 데가 맞지 않을까? 훈련 받아서 멋있어.
이제 여기 이제 사진 찍게 이렇게 이제 포토존도 있고, 사진 찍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보고 싶어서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자, 여기도 어, 이런 식으로 발왕산 정상은 이렇게 해놨네. 아유, 입이 자꾸 얼어붙는 것 같아. 여기는 뭐야? 이런 것도 있고, 벤츠, 벤츠, 벤츠 이렇게 구경도 하고, 여기는 뭐 이제 벤츠를 뭐 광고하나 봐요. 여기 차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슬로프 이쪽에도 있고, 이게 뭐야? 슬로프가 양쪽으로 있네. 이쪽으로도 이제, 아, 여기는 저기구나. 스키어들 타고 올라오는 데구나. 우린 저쪽에로 케이블카로 왔는데 여기는 스키 타는 사람 이쪽으로도 올라오고, 아, 주목나무도 있고 그런데, 발왕산 올라오기 힘든 사람들 한번.
또 여기 발왕산 마스코트가 이제 이게 수리부엉인가 봐. 그래서 이렇게 부엉이 한 마리 딱 있네. 수리부엉이 한 마리 쫙 있고. 와, 그놈의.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고, 이렇게 하면 이제 정상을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본 거네. 사진 찍게?
어, 저 올라가.
아, 아니, 올라가.
왜 올라가 먼저.
그래. 나 그냥 이렇게 동영상 이제 한 번 정도 찍, 이렇게 찍어, 이렇게 그냥 덜렁 찍어 놓고.
아, 나, 어, 찍고, 나 올라가 있을게. 올라가 있을게, 찍어.
어, 그래.
어, 저,
이제 뭐, 그냥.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 저 아래도 슬로프 있는데, 슬로프 조금만 더 내려갔다 와볼까? 곤도라도 다니고 그러니까. 저 곤도라도 오고, 이렇게 최상 슬로프 있는데 여기 한번 구경 한번 더 하고, 어휴, 우리 스키 안 타니까 뭐 이러지 뭐. 여기 한 번만 더 구경하고, 와, 와, 이렇게 해서, 어, 여기가 최고 멋진 것 같네. 음. 자, 시원하게 타면 좋은데, 주목나무도 있고, 저기 뭐, 아, 시원하다. 나는 그냥 이러고 사진만 찍고 마는 거네. 짠, 아유, 맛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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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와우. 그리고 이제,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보고 말자, 이제. 짜잔. 발왕산에 와서 수리부엉이 보고, 이렇게 보고, 추운 겨울에 요만큼만 보겠습니다.